9월 16일 새 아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소중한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복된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하겠습니다. 9월 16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45장 16절부터 마지막 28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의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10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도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솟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말씀의 제목은 바로의 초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이유와 목적을 분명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이 땅의 선한 일들이 가득해지길 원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선한 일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선한 일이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 묵상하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선한 일을 심어 30배, 60배, 100배로 생명과 구원의 열매를 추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요셉의 선한 일은 나라를 살리는 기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 애굽을 구원하셨습니다. 애굽 왕 바로와 모든 신하들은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합니다. 바로는 요셉에게 아버지와 가족들을 애굽으로 초대하며 애굽의 가장 좋은 것을 모두 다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요셉의 가족들이 머물 곳과 가장 기름진 좋은 음식, 심지어 가정 살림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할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는 결코 요셉과 거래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조건으로 어떤 협상을 한 것도 아닙니다. 이미 바로와 애굽의 모든 백성들은 요셉을 통해 생명의 구원을 받게 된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애굽을 구원하시니 그 땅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의 선한 일을 통해 생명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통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요셉의 선한 일은 가족을 살리는 구원이 되었습니다. 요셉의 가족을 초대한 바로의 명령대로 요셉은 아버지와 가족들을 태울 수레와 먹을 양식을 준비합니다. 형들에게는 값진 옷을 한 벌씩 선물하고 동생에게는 더 많은 것들을 선물했습니다. 주님 안에서 변화된 형들은 동생에게 더 많은 것을 선물하였다고 마음을 불편해할 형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형들에게 한 가지를 당부합니다. 그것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의 큰 변화를 보여주었던 형들이었기 때문에 이 다툼을 산적들이나 도적떼로부터 당하게 될 공격에 염려하지 말라는 요셉의 당부였다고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요셉이 경호원들을 보내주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해석은 형제들이 길에서 실제로 다툴 수 있었기 때문에 요셉이 다투지 말라고 당부했다는 것입니다. 적들로부터 염려하지 말라는 당부일 수도 있고 서로 다투지 말라는 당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 염려와 다툼을 물리쳐야 한다는 것을 함께 묵상해 봅니다. 염려는 우리의 마음을 소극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다툼은 관계를 파괴하는 것이죠. 이 모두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을 방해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염려와 다툼을 물리치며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요셉의 선한 일은 아버지 야곱에게 참된 만족을 주었습니다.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과 함께 바로의 선물과 요셉의 수레를 본 야곱은 기운이 소생하게 됩니다. 기운이 소생했다는 것은 영혼이 살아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을 경험한 야곱은 만족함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잃어버렸던 아픔과 사랑하는 아들 요셉과 베냐민을 먼저 보낸 지옥과 같은 삶을 살았던 야곱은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과 애굽에서 돌아온 베냐민을 보며 영원히 살아나는 참된 만족을 경험하게 됩니다. 생명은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소중한 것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우리는 결코 삶을 비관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누군가의 영혼이 살아나며 참된 기쁨과 만족을 얻을 수 있게 되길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말씀 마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셉의 선한 일을 통해 아버지 야곱과 가족 그리고 나라를 살리는 놀라운 생명과 구원의 열매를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선한 일을 통해 놀라운 생명의 구원을 이뤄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선행을 통해 기쁨이 회복되고 생명이 살아나며 하늘의 참된 만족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으로 놀랍게 쓰임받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선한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선한 일을 통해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선한 일을 통해 생명이 구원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주님 안에서 참된 만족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